찰칵, 찰칵, 찰칵. <laughs> 와, 사진 찍기는 진짜 너무너무 재밌는 것 같아. 어서 예쁘게 많이 많이 찍어서 친구들한테 자랑해야지. <laughs> 친구들 안녕! 상상큐브의 제니예요. 사진 찍기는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우리 친구들도 사진 찍기 좋아하나요? 오늘은 제니와 함께 카메라를 만들고 놀아볼 거예요. 준비됐나요? 그럼 Let's go! 먼저 빨간색 네모 블록을 총 6개를 준비해 줍니다. 그 다음에는 파란 색깔 네모 블록을 2개 준비해 주고요. 빨간색 네모 블록을 2개씩 세 줄로 끼워줄 거예요. 이렇게 자, 1층을 만들고 그 위에 똑같이 끼워서 하나, 둘, 셋 이렇게 끼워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 줄에는 파란 색깔 네모 블록 2개를 끼워줄 거예요. 하나, 둘 이렇게 끼웠습니다. 그 다음에는 맨 위에 노란 색깔 네모 블록 4개를 한 줄 끼워줄 거예요. 블럭 4개를 준비를 해서 하나, 여기도 둘, 셋, 마지막으로 짜! 이렇게 끼웠습니다. 그 다음에는 셔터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파란 색깔 네모 블럭이 있는 방향 맨 윗칸에 이렇게 흰 색깔 둥근 블럭을 준비를 해서 이렇게 끼웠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카메라 렌즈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이렇게 생긴 모양의 블럭을 준비를 해서 여기 빨간색 블럭 중 맨 가운데, 정 가운데에 있는 이 블럭에 딱 맞춰서 끼워 볼 거예요. 자, 여기에 네, 이렇게 바퀴 블록까지 끼워주면 찰칵찰칵 카메라 완성! 찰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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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칵. 오? 제니야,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 아, 나 사진 찍는 중이야. 그러면 나도 찍어주면 안 돼? 그래, 그러면 여기 꽃밭 앞에 예쁘게 서봐. 자, 상상아, 그럼 찍는다. 하나, 둘, 셋, 찰칵! <laughs> 우와, 제니야, 나 이거 한 번만 보여줄래? 아, 안 돼. 나 다 찍고 전시할 테니까 그때 봐. <laughs> 알았어. 그럼 나 꼭 초대해줘야 돼. 알았어. 왕 누나, 내가 사진 찍어줄 테니까 예쁘게 포즈 한번 취해봐. 어, 진짜? 알았어. 자, 하나, 둘, 셋, 찰칵. 우와, 나 그것 좀 보여주면 안 돼? 아, 아직 안 돼. 나 다 찍고 전시할 테니까 그때 보여줄게. <laughs> 알았어. 그럼 나 꼭 초대해줘야 돼. 응. 제니야. 제니야. 우리 사진 보러 왔어. 어, 알았어. 자, 짠! 어? 이게 뭐야? 나 머리카락밖에 없어? 뭐야, 내 얼굴은 왜 입술밖에 안 보이는 거야? 여기 사진들 다 왜 이러는 거야? <laughs> 미안 얘들아. 내가 너무 재밌어서 그만. <laughs> 대신에 이제 내가 예쁘게 사진 다시 찍어줄게. 진짜지? 그럼 좋았어. 자. 하나, 둘, 셋 하면 찍는 거야. 하나, 둘, 셋, 찰칵! 이번에는 제니가 친구들 모습을 정말 예쁘게 찍었네요. 우리 친구들도 친구들과 예쁘게 사진을 찍어보세요. 그럼 다음에도 재밌는 블록놀이로 만나요. 안녕!